안녕하세요, 구찌티비입니다. 2025년 12월 19일 금요일 WKBL BNK썸과 우리은행의 연승 맞대결을 사실 중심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이 경기는 구찌티비에서 무료 스포츠 중계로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구찌티비 가족방에서는 실시간 배당 흐름과 라인업 체크, 조합 참고 자료를 무료로 공유합니다. 매일 배달의 민족 쿠폰 지급과 포인트 제휴 놀이터 전환 5+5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경기 기본 정보. 프로토 승부식 150회차 WKBL 정규리그 일정 2025년 12월 19일 금요일 19시. 장소 부산사직 실내체육관. BNK썸 6승 3패 리그 2위, 우리은행 4승 5패 리그 4위. 두 팀 모두 3연승 흐름. 에너지 레벨이 높은 상태입니다. BNK썸 체크포인트. 첫째, 핵심 라인업의 안정감이 강점입니다. 김소니아, 안혜지, 이소희, 박혜진 조합은 밸런스가 좋습니다. 둘째, 12월 17일 하나은행전 69대 66 승리. 안혜지 24점, 김소니아 21점으로 결정력을 보여줬습니다. 셋째, 벤치 depth가 개선되었습니다. 연승 구간에서 로테이션 효율이 좋아졌습니다. 주의할 점은 연전 리듬입니다. 접전 시 후반 체력 관리가 변수입니다. 우리은행 체크포인트. 첫째, 최근 폼이 확실히 살아났습니다. 12월 14일 신한은행전 47대 44 승리로 3연승을 만들었습니다. 둘째, 김단비의 클러치 파괴력이 건재합니다. 이명관의 외곽 지원과 세키 나나미의 적응도 상승 중입니다. 셋째, 원정에서도 버티는 힘이 좋아졌습니다. 수비 집중력과 박스아웃이 안정됩니다. 주의할 점은 시즌 누적 득점 생산의 기복입니다. 김단비 비중이 여전히 큽니다. 전술 매치업 포인트. 포인트 1. 미스매치 공략. BNK는 김소니아 아이솔과 pick and pop으로 big을 끌어내면 유리합니다. 우리은행은 김단비 high post 기점의 cutting과 kick out이 핵심입니다. 포인트 2. 리바운드. 세컨 찬스 실점이 승부를 가릅니다. 양팀 4번 5번의 박스아웃 집중이 중요합니다. 포인트 3. 턴오버 관리. 템포가 빨라지면 우리은행 전환 수비가 강점입니다. BNK는 ball handler 더블팀에 대비해야 합니다. 포인트 4. 벤치 득점. 짧은 러닝타임에서 코너 3점 한두 방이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데이터 흐름 정리. BNK 강점. 핵심 라인업 완성도. 홈 어드밴티지. 최근 3연승 동안 클러치 성공률 우수. 우리은행 강점. 김단비의 결정력. 수비 효율 상승. 원정에서도 접전 관리 능력 회복. 페이스 예상. 수비 중심의 타이트한 흐름 가능성. 슬로 템포 하프코트 공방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예상 시나리오. 전반은 탐색전. 우리은행이 수비로 흐름을 잡고 로우 스코어 전개 가능성. 후반은 BNK의 하프코트 세트 플레이가 살아나며 점수 교환. 클러치에서는 파울 트러블과 리바운드 세컨 찬스가 분수령이 됩니다. 예상 결과. 접전이 유력합니다. 제공해주신 흐름과 최근 경기력을 종합하면 우리은행의 한 끗 신승 가능성에 소폭 무게를 둡니다. 기준 득점은 언더 성향이 유력합니다. 수비 로테이션과 박스아웃 집중이 좋은 두 팀의 스타일 때문입니다.
라이브 배당 전환 구간, 외곽 성공률 추이, 리바운드 격차, 파울 관리 지표. 이러한 실시간 포인트는 구찌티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참여하시면 무료 조합픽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WKBL BNK썸 대 우리은행 경기는 구찌티비에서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배달의 민족 쿠폰 지급, 포인트 제휴 놀이터 전환, 5+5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포츠는 구찌티비와 함께 편하게 즐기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